아마도 한국군이 안티스텔스 기술을 개발하여 해당 기술을 이용하여 스텔스 전투기를 제작하면 최강의 육 세대 전투기가 되겠죠. 영공 바깥부터 탐지해 침공된 요격. 투명망토 스텔스 잡는다. 한국 안티스텔스 기술 개발 착수 일. 에프 삼십오 기 백사십칠 대 도입, 중러는 스텔스 전투기 증강 대비. 한국 공군 보안 경쟁서 뒤처질라. 방어, 요격 시스템 개발도 주력. 적탐항체 대응 등 연구 용역, 유럽 업체 관련 기술 제공, 내년 초 방어무기 밑그림 나올 듯. 스텔스 전투기는 과연 천하무적일까? 아직은 그렇다는 게 대세다. 스텔스 전투기를 탐지하고 요격하는 안티스텔스 기술은 딱 한 번 증빙됐을 뿐 최근에는 말만 무성하다. 다만 가능성은 충분하다. 유사 이래 인류의 무기체계는 창과 방패의 대결로 발전해왔기 때문이다. 무엇이든 뚫을 수 있는 창과 모든 창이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방패의 경쟁이 더 나은 창과 방패를 낳는 논리적 모순이 스텔스 분야에서도 재현될지 주목된다. 이제 막 창을 획득한 우리 공군도 스텔스 방패에 대한 연구에 공식적으로 발을 디뎠다. 올해 말 늦어도 내년 초까지는 스텔스 항공기 방어무기 개발 개념의 밑그림이 나올 것으로 전망된다. 안티스텔스 레이더로 X밴드는 팔에서 십이 기가헤르츠의 단파장의 고정식 레이더를 사용하고 있다. 스텔스는 탐지조차 불가능할까? 지난 이천십칠 년 일본이 발칵 뒤집힌 적이 있다. 제임스 매티스 당시 미 국방장관이 방일을 했을 때 에프 삼십오 이 스텔스 전투기 수십 대가 도쿄를 비롯한 일본 상공을 비행했다는 사실이 나중에 알려졌기 때문이다. 미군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들이 편대 단위로 고공과 저공을 비행했는데도 항공자위대의 어떤 레이더에도 잡히지 않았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타임지 인터뷰에서 이런 비화를 밝히며 이게 바로 스텔스 전투기라고 자랑했다는 후문이다. 일본은 미국이 몰랐느냐고 말해준 뒤에야 사태를 파악하고 대책 마련에 들어갔다. 결국 일본이 내놓은 대책은 추가 구매. 당초 에프 삼십오 이 전투기 마흔두 대를 사려던 일본은 조금씩 수량을 늘려 모두 백사십칠 대를 도입할 예정이다.
카운터 스텔스 레이더의 경우 이보다 파장이 긴 일에서 이 기가헤르츠의 L밴드를 사용하거나 한술 더 떠 일 기가헤르츠 미만의 유에이치에프, 삼십에서 삼백 메가헤르츠의 브이에이치에프 단파장 밴드를 사용하고 있다. 파장이 길면 해상도가 떨어져 추적이 불가능하지만 전파의 난반사가 어려워지면서 스텔스의 탐지가 가능해지기 때문이다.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에프 삼십오 비 사십 대를 포함해 일본이 백사십칠 대를 운용한다면 이천백팔십삼 대를 보유하게 될 미국에 이어 이 위다. 최근 미쓰비시 면허 생산 일 호기가 추락하는 사고를 겪은 일본은 앞으로 전량을 미국에서 직도입할 것으로 알려졌다. 미군과 후속 군수 지원 공조는 물론 미공군, 해군, 해병대와 항공자위대, 해상자위대 간 연합훈련도 보다 잦아질 것으로 예상된다. 일본의 추가 도입은 스텔스 전투기를 탐지할 수단이 마땅치 않다는 판단 때문으로 보인다. 에프 삼십오 전투기 운용 삼 위 국가는 이스라엘이 유력하다. 최종적으로 약 백사십 대를 보유하게 될 이스라엘은 이천십팔 년부터 시리아 영공을 비밀 정찰하는 용도로 에프 삼십오 아이 전투기를 투입했다. 안티스텔스 레이더로 유명한 체코제 베라 패시브 센서. 지난 천구백구십 년 중반 실제 코소보에서 세르비아군이 베라의 이전 모델인 타마라 탐지기가 운용하면서 에프 백십칠을 격추한 기록을 세우기도 했다. 오십 킬로미터 거리에서 에프 백십칠 탄창이 열린 약 십칠 초의 순간을 놓치지 않고 추적한 뒤 대공포대의 유에이치에프 전파로 에스에이 쓰리 두 발을 유도해서 에프 백십칠을 격추하는 성과를 올렸다고 한다. 에프 십육 정찰 전투기 등을 투입했던 경우와 달리 에프 삼십오 아이는 피탐되지 않았다는 게 이스라엘의 주장이지만 러시아는 이를 강력하게 부인하고 있다. 시리아에는 러시아가 자랑하는 에스 사백 방공 시스템이 배치됐기 때문이다. 러시아는 에스 사백 시스템은 스텔스 전투기 탐지와 요격이 용이하다고 강조해왔다. 공교롭게도 터키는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백 대 이상 운용할 계획이었으나 러시아제 에스 사백 도입 계약을 맺은 뒤 미국과 갈등을 겪고 있다. 터키가 수입할 에프 삼십오 물량이 줄어들 가능성도 있다. 터키는 에스 사백을 도입하며 운용 및 제조기술 습득뿐 아니라 수출 계획도 잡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당시에 이미 체코제 안티스텔스 레이더의 개량형인 베라 시스템이 중국과 러시아로 넘어간 상태로 모스크바 마이너스 일과 같이 약 이백 킬로미터의 거리에서 스텔스기를 탐지하는 성능을 가진 신형 레이더를 개발했다.
이 레이더는 스텔스기가 공격하면 브이에이치에프로 침입을 확인하고 유에이치에프로 대략의 위치를 특정한 후 L밴드로 추적하여 X밴드로 방공 무기를 유도하는 방식이다. 쉽게 이야기하면 라디오 전파부터 핸드폰 전파, 정밀 레이더 전파를 동시에 마구 뿌려서 여기서 하나만 걸려라 하는 식으로 운용하고 잡히면 그 대상을 집중적으로 반격하여 격추시키는 모드이다. 스텔스기 피탄 및 격추 사례도. 스텔스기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으나 스텔스가 만능 투명망토는 아니라는 점이 증명된 사례도 있다. 스텔스기의 존재가 처음 공식화한 시기는 천구백팔십팔 년. 미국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연구한 스텔스 전투기 에프 백십칠 나이트호크를 천구백팔십삼 년에 실전 배치하고도 한참이 지나서야 존재를 밝혔다. 그만큼 비밀로 가득 찬 최신 병기였던 에프 백십칠은 걸프전에 투입돼 이름값을 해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보스니아 전쟁 당시 유고슬라비아군은 코소보 공습에 투입된 에프 백십칠 기의 천구백육십 년대에 첫 선을 보인 구식 에스에이 쓰리 고아미사일 두 발을 발사해 격추시켰다. 안티스텔스 레이더를 가동하여 스텔스기의 공격을 미리 탐지하여 러시아제 장거리 방공 미사일인 에스 사백으로 사백 킬로미터의 원거리에서 이를 격추시킨다. 그래서 터키는 한방의 스텔스기인 에프 삼십오를 수백 대 도입한 후 이를 막을 안티레이더 및 장거리 방공망까지 갖추려고 노력 중이다. 이를 알아챈 미국이 스텔스기 에프 삼십오 수출을 거부하고 있는 상태이다. 비행 경로를 미리 알고 있었다는 설과 체코제 최신 레이더와 구형 미사일을 결합한 방공망이 찰나의 순간을 잡아냈다는 설이 엇갈리지만 미국은 이후 에프 백십칠을 서둘러 퇴역시키고 에프 이십이 랩터 전투기와 에프 삼십오 시리즈로 바꿨다. 러시아와 중국은 당시 격추된 에프 백십칠의 잔해를 입수해 미국과의 스텔스 기술 격차를 줄이는 데 활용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사월 구일 아오모리 부근 바다에 추락한 일본 항공자위대 소속 에프 삼십오 이 전투기 잔해를 회수하기 위해 일본은 물론 미국도 피팔 에이 해상 초계기와 비오십이 전략 폭격기까지 동원한다는 코소보에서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깔려 있었다. 지난 천구백구십 년 중반, 지난 천구백구십 년 중반 실제 코소보에서 세르비아군이 안티스텔스 레이더인 베라의 이전 모델인 타마라 탐지기가 운용하여 당시 미군의 최신 비밀 병기인 에프 백십칠 스텔스기를 격추했다. 중국, 러시아는 방패 개발에도 주력. 창과 방패 모든 분야에서 앞선 것으로 평가되는 미국은 안티스텔스 기술을 더욱 숨긴다.
코소보에서 에프 백십칠 스텔스기 격추 사태를 겪은 직후 탐지 레이더를 생산한 체코 방산업체를 아예 통째로 사들여 기술 파급을 막은 적도 있다. 반면 미국을 따라가는 입장인 중국과 러시아는 카운터 스텔스 기술 개발에 온 힘을 쏟고 있다. 러시아는 에스 사백 방공 시스템으로 스텔스기 탐지 및 요격이 가능하다며 호언장담하고 중국은 이천십사 년에도 구축함 레이더로 삼백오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미국 에프 삼십오 이 전투기를 포착했다고 밝혔다. 사회주의 국가 특유의 과장이 섞였다고 치부하기에는 이들 국가, 특히 중국의 노력이 지대하다. 사진 자료처럼 레이더 스코프상에 너무 작게 보여 기체로 인식하지 못하거나 잡음으로 처리되어 비춰지지 않을 뿐이다. 레이더의 출력을 높이거나 난반사가 잘 되는 낮은 주파수의 레이더를 장착한 후 신호 처리 알고리즘을 잘 다음으면 스텔스 전투기를 추적하는 일이 결코 불가능하지만은 않는 것이다. 능동 및 수동형 레이더 개발에서 비행체의 전면이 아니라 측면을 파악할 수 있는 삼각 측정법 등 다양한 기술이 개발되고 있다. 유럽 국가들도 안티스텔스 레이더 기술을 축적한 상태로 알려졌다. 유럽 굴지의 방산업체 책임자급 엔지니어는 서울경제와의 인터뷰에서 안티스텔스 관련 기술의 발달로 항속거리가 짧고 최고 속력도 낮으며 무장 탑재량이 작은 스텔스 전투기들이 효용가치를 상실하는 시대가 예상외로 빨리 올 수 있다고 말했다. 그는 전투기 관련 기술이 단시 내의 의지와 투자만으로 축적되는 것은 아니어서 한국형 전투기 성사 여부를 불투명하게 여기지만 안티스텔스 기술로 케이에프엑스가 일부 항전 장비를 제외하고는 종합적으로 에프 삼십오 에이보다 나은 전투기가 될 수도 있다고 내다봤다. 그는 한국이 원한다면 관련 기술을 제휴할 수 있다고 덧붙였다. 최근 스텔스기를 탐지하는 양자 레이더가 개발되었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 레이더는 레이저를 맞은 기체에서 나온 양자를 측정 후 필터링해서 추적하는 방식과 레이저 반사파를 양자역학을 이용해 필터링하는 방식 등으로 구분한다. 이러한 레이더는 레이저를 조사한 후 반사광을 이용한다는 점에서 광자 레이더라고 불리운다. 즉, 양자 얽힘을 이용한 필터링 기술을 활용한다는 것이다. 한국군도 안티스텔스 개발 연구에 착수. 각국의 스텔스 기술 개발과 보안 경쟁이 뜨거운 가운데 우리나라도 관련 기술 연구에 공식 착수했다. 공군은 최근 이와 관련된 기초 용역 연구를 위한 공고를 냈다.
용역의 제목은 장거리 저피탐항체 대응 지대 공방 고미도 무기체계 확보 방안 연구. 다음 주 초인 십칠 일이 투찰 마감일이다. 저피탐항체는 말 그대로 탐지될 확률이 작은 비행체, 즉 스텔스 전투기를 뜻한다. 스텔스기를 장거리에서 탐지해 요격하는 시스템 개발의 필요성을 검증하고 방향을 잡자는 게 연구 용역의 목표다. 공군은 연구 목적의 스텔스 전투기뿐 아니라 순항미사일과 무인기까지 포함했다. 영공에 도달하기 전에 파악해 영공 침입 시 바로 격퇴한다는 발상이 깔려있다. 공군의 연구 용역 발주는 다른 국가들에 비해 늦었어도 의지만 있다면 사업에 탄력이 붙을 가능성이 크다. 중국 주요 레이더 제작업체인 차이나 일렉트로닉스 테크놀로지 그루프 코퍼레이션가 지난 주하이 에어쇼 이천십육에서 록히드마틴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와 같은 저피탐 항공기를 탐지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다수의 대공방어 레이더를 전시했다. 창뿐 아니라 방패도 필요하다는 명제에 반론의 여지가 없는 데다 중국과 러시아 등의 스텔스기 연구와 생산, 배치가 예상보다 빨라지고 있기 때문이다. 국내 연구기관들이 비공식적으로 자체 연구해온 기반도 없지 않다. 휴대폰으로 스텔스기를 탐지하는 방법이 국내 기술로 제시된 적도 있다. 올해 말 나올 예정인 공군 발주의 연구용역 결과는 군과 방사청, 국방과학연구소 등의 향후 무기체계 수요 재개를 위한 근거 자료로 활용될 계획이다. 국내 기술로 스텔스를 잡는 레이더와 장거리 지대공 요격 미사일이 언제 가시권에 들어올지 주목된다. 아마도 한국군이 안티스텔스 기술을 개발하여